오, 엔틱형님 도관 일 서버 랭킹 구경시켜주세요. 알겠습니다. 근데 진짜 대박이야. 이 서버에 어마어마한 분이 또 계셔. 이거 봐봐. 두쭈님. 이거 봤냐? 삼 tier짜리 전사 무기 봤어? 삼 tier, 이 tier, 이 tier, 이 tier. 이십일만 팔천백육십일 투력이고. 어, 어마어마하시지. 진짜 걔 내가 어저께 방송하면서 계속 그 얘기했거든. 야, 저렇게 센 분이 왜 도관에서 지? 내가 만약에 저 캐릭 가지고 운전한다고 하면은 진짜 저 피브이피 서버에 피바람을 일으키면서 온갖 그걸 다 할 건데, 저 정도 핵가금님이 이런 전쟁 영지에서 얻는 이런 거, 일일 금화 수익이나 뭐 이런 거 때문에 할 것 같지도 않고, 도관에 저런 숨은 고수들 잘 섭외해가지고 눈빛 베르 라인에 어떤 큰 힘이 되게 좀 잘 섭외해보지. 이 정도면은 그분보다 세나요? 김재원보다 세나? 이분하고 이분하고 김재원하고 싸우면은 주쭈님이 이기냐? 전섭 지존이라며. 손가락 차이지 않겠음? 손가락 좋은 거야 그분은? 물어봐야지. 저기 혹시 이 서버 랭킹 일 등 주쭈님 서버에 계신지 얼마나 됐나요? 이전 자주 갔다 오고 하나요? 옛날부터 있었다고? 저분이 맨 처음부터 있었다고? 그러면 요 있네, 요 있네, 주쭈님 요 있네. 여기 전섭지존. 여기서 전섭지존도 뭐 어쩔 수 없네. 그것도 경험치 이 방에서 하네. 이 방에서 삼 방 꽉 찼나 보네. 야 빨리, 야 우리 우리 쪽에 이거 어떻게 빈말을 하거나 좀 꼬셔봐라. 엔틱님이 섭외하시면 영웅 되는 거다. 알겠어 알겠어. 자, 이거 내 섭외해가지고 우리 눈빛베르 라인에 일, 잠깐 모셔만 간다고 해도 나는 영웅이 된다 이 말이잖아. 그러면은 일단 기본 인간관계의 기본은 일단 인사지. 식사는 하셨습니까? 하하하. 자, 일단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친해지는 거, 예, 인간관계 저 쩔거든요. 섭외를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저 잠깐 화장실 좀 금방 갔다 올게요. 어, 다 보셨네. 자, 봐라 임마. 사람을 섭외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내가 가르쳐 줄게. 하하. 장비를 보니 엄청 강하시네요. 마치 사조 영웅전의 천하제일인 왕중양을 보는 듯 합니다. 하하. 왜? 지금 섭외 중이잖아. 왜 그 정도 강하신데 도관 서버에 있으신지.
야, 답이 없는데? 차단 박았다고? 아니, 내가 여기서 이 대화에서 내가 잘못한 게 뭔데? 여기에서 도대체 내가, 아, 도관 서버 분들이 좋아서, 아, 차단 안 박았네. 아, 방송 보고 계시구나. 아이고, 영광입니다. 아하하하. 자, 오늘은, 자, 오늘은 <laughs> 여기까지. 아, 아, 보고 있었구나. 아, 아, 보고 있었구나. 아유, 반갑습니다. 예. 아, 우리 진짜 우리 좀 힘든 싸움에서 지금 이런 분들이 한 분 오셔서 우리 원재랑 지호 형이랑 율무랑 애들 이렇게 좀 어, 쟁하는데 도와주면 너무 좋겠는데. 뭐 일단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내일 다시 또 이제 식사는 하셨습니까? 뭐 이렇게 또 식사 인사하고 이러면은 일주일 안에 일주일 안에 최대한 한번 섭외해 볼게. 그렇게 상고 처리해야지. 저분 첫 전설 정령 뽑으실 때 하루 종일 뽑기 하신다고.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재력가인가 보다. 진짜 어마어마한 사람들 많다. 역시 게임을 하면서 겸손을 배워.